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현재 시황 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약보합세로 마감이 되었는데 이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관망세를 지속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주 목요일까지 관망세 이후에 금요일 연준 의장의 파월의 발언 이후 아, 증시의 방향성이 다시 결정될 것으로 아, 생각이 되고 있으며, 일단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관망세가 지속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먼저 어제 발표된 경제지표를 보면 서비스 피엠아이는 예측치가 사십구 점이었는데 사십사 점 일로 경기의 위축을 나타내고 있으며, 이 피엠아이 지수는 오십 이하면 경기의 위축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제조 피엠아이도 이제 물론 오십 이상의 실제 발표치가 오십일 점 삼이었으나 컨센보다는 이제 좀 못 미치는 모습으로 발표를 했으며, 특히나 이 제조 피엠아이가 계속적으로 사, 오 개월 동안 하향 추세에 있다라는 점, 결국 이제 오십 이하로 떨어지면서 경기 위축 수준으로 내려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마켓 Composite 피엠아이도 마찬가지로 컨센서스가 사십구였는데 사십오 수준으로 발표가 되면서 컨센에 못 미치는 모습을 발표를 했습니다. 현재 다우는 영 점 사칠 퍼센트 빠진 삼만 이천구백구 포인트, 나스닥은 보합 수준으로 마감이 된 만 이천삼백팔십일 포인트, S&P500은 영 점 이이 퍼센트 하락한 사천백이십팔 포인트로 아, 전체적으로 삼 대 지수 모두 좀 보합세로 마감이 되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제가 어제 이제 영상에서 다뤘듯이 아, 유가, 그리고 천연가스, 십 년물 국채금리, 그리고 달러인덱스 이 네 가지를 잘 지켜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현재 유가 부분에서는 이제 삼 점 칠칠 퍼센트 더블유티아이가 상승이 나오면서 일단 하락 추세 라인을 돌파를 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현재 유가는 구십삼 점 칠칠 달러에 위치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유가의 상승에 베팅하는 유씨오가 오 점 사육 퍼센트, 유가의 하락에 베팅하는, 어, 에스씨오가 지금 현재 오 점 사육 퍼센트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두 가지가 있는데 미국은 내년에 기록적 증산을 기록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면서 사우디는 이와 반대로 감산을 할 수도 있다. 현재 사우디 장관이 오펙 플러스 감산 포함한 새 합의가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유가의 하락을 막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은 어떻게든 유가를 떨어뜨리려는 모습, 사우디는 유가의 하락을 아, 지금 방, 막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 아, 결국은 이제 누가 국제사회에서 이 원유, 유가에 대한 패권을, 아, 시장 지배력을 가져가는지가 지금 현재, 아, 쟁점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약간은 이제 기대를 할 수 있는 게 지금 현재 이란 핵 협상이나 아직은 쉽지 않은 단계이고, 현재 유가 선물 차트로서는 하락 추세를 뚫고 올라갔기 때문에 당분간 추가 상승이 가능해 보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천연가스는 이제 급락하는 모습인데 오히려 이제 아, 가스프롬 구월 삼십일 가스밸브를 이제 잠근다라고 일시적으로 잠근다라고 했는데, 아, 날짜가 다가옴으로 인해서 그리고 아, 고점 부근에서 일단 물량이 아, 털어져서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사 점 사 퍼센트 하락한 구 점 이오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도 이제 소폭 하락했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 백팔 점 사칠에 위치를 하고 있으며 십 년물 국채금리도 영 점 칠삼 퍼센트 오르면서 삼 점 영칠오 퍼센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상 가능성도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현재 페드워치 기준으로 이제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 가능성 사십구 점 오 퍼센트 예상이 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상 가능성이 오십 점 오 퍼센트로 지금 영 점 오 퍼센트보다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상 가능성이 높은 수준입니다. 현재 Fear and Greed Index도 중립 수준이며 사십오 수준에 위치를 하고 있으며, 어, 에너지 관련주가 오늘 급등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유가가 다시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면서 에너지 관련 섹터가 급등을 하였으며 S&P 오백 섹터에서는 에너지 섹터가 삼 점 육일 퍼센트 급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워런 버핏이 계속적으로 이제 매수를 한다라고 지금 선언을 하고 있는 옥시덴탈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오십이 주 신고가를 아, 달성을 했으며 지금 현재 육 점 구 퍼센트 상승한 칠십삼 점 칠구 불에 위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너지 섹터 보면 엑슨모빌이 사 점 이사 퍼센트 상승, 쉐브론이 삼 점 이사 퍼센트 상승한 모습, 그리고 옥시덴탈 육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주식 분할을 앞두고 있는 아, 테슬라가 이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에-, 에너지 섹터 이티에프인 엑스엘이 이티에프도 지금 다시 이제 고점을 향해 올라가는 추세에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현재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어낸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삼 점 육일 퍼센트 상승한 모습입니다. 현재 경제 지표가 부진한 점이 경기 침체 우려를 자극하며 상승폭을 확대하지 못하고 장 초반에는 이렇게 삼 대 지수 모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나 상승폭을 확대하지 못하고 보합권 등락에 그쳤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특히 잭슨홀 컨퍼런스를 앞두고 관망세가 짙은 가운데 업종 차별화 속 결국 소폭 하락이 마감이 되었습니다. 테슬라 삼 대 일 주식 분할을 앞두고 있고 메이시스 같은 경우는 연간 가이던스 하향 조정했으나 예상을 상회한 실적을 발표한 데 힘입어 상승이 나왔으며, 어, 사이버 시큐리티, 사이버 보안 회사인 팔로알토가 예상을 상회한 실적과 가이던스 상향 조정으로 십이 퍼센트 급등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현재 달러화가 약세를 보이자 엔비디아 반도체 업종이 강세, 엑슨모빌은, 어, 상승, 모자이크 비료 업종 상승, 캐터필라 기계 업종, 어, 이 점 팔사 퍼센트 상승한 모습입니다.
반면에 중국 전기차 샤오펑은 실제로 이제 어, 비용 부담에 따른 시, 어, 부진한 실적과 가이던스 발표로 성장 둔화에 대한 우려가 발표되면서 샤오펑이 마이너스 십 점 팔일 퍼센트 하락한 모습입니다. 현재 큐큐큐는 이제 삼백십사 불로 알에스아이가 사십팔 점 이팔에 위치를 하고 있으며 씨씨아이는 마이너스 육십사 점 이삼에 위치하고 있고 오십이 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은 마이너스 이십삼 점 일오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씨씨아이가 마이너스 백 수준이 되지 않았고 알에스아이가 삼십 대 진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이제 레버리지 매수는 기다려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일단은 저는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는 조금은 기다리면서 장세를 관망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어, 장전에 꼭 이 네 가지 한 번 더 확인을 하면서, 어, 계속적으로 투자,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여러가지 유가, 천연가스, 어, 십 년물 국채금리, 달러인덱스 계속적으로 모니터링이 필요해 보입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